할렐루야, 복된 한 주의 시작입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임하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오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26장 1절에서 14절. 염병이 지나간 뒤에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의 아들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머리수를 세어라. 20살부터 그 위로 이스라엘에서 군대에 나갈 수 있는 이들을 모두 조상의 가문별로 세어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은 여리고 건너편 요단강가의 모압 평지에서 백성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이렇게 지시하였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20살부터 그 위로 남자의 수를 세시오. 이집트 땅에서 나온 이스라엘 자손은 다음과 같다. 이스라엘의 맏아들은 루벤이다. 루벤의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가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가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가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가족이다. 이들은 루벤 가족이며 등록된 이들은 43,730명이다. 발루의 아들 가운데는 엘리압이 있었다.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다. 다단과 아비람은 바로 모세와 아론에게 맞서 반역한 자들로서 고라의 무리가 주님께 대항하여 반역할 때 그들 가운데 있던 자들이며 회중에서 부름받은 자들이다. 땅이 그 입을 벌려 고라와 함께 그들도 삼켰다. 그 무리가 죽을 때 불이 사람 250명을 살랐는데 그들은 본보기가 되었다. 그렇지만 고라의 자손은 죽지 않았다. 시므온 자손은 가족별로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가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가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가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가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가족이다. 이들은 시므온 가족이며 등록된 이들은 22,200명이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엘르아살에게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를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 번째 인구조사입니다. 이스라엘은 시내 광야에서 1차 인구조사를 하였고 모압 평지에서 2차 인구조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두 번째 인구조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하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2절의 말씀을 보시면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구조사를 할 때 조건이 있던 것입니다. 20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만한 자를 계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구조사를 했던 목적은 이스라엘 진영을 재정비하고 약속의 땅을 정복하기 위한 군대를 조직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군대를 재조직하기 위함만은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이유는 땅을 분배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각 지파의 인구수에 따라 땅을 분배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2차 인구조사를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진입을 앞둔 상황에서 가나안 정복을 위한 군대 편성을 하기 위한 것이며, 두 번째는 가나안 땅을 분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각 지파의 자손들과 계수한 인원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르우벤과 시므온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지파의 공통점은 1차 인구조사 때보다 오히려 인구가 줄었다는 것입니다. 르우벤 지파는 2,700명가량이 줄었습니다. 인원이 줄어든 이유는 르우벤 지파에서 있었던 큰 사건 때문입니다. 다단과 아비람이라는 사람이 모세를 대적하다가 죽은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인 9절의 말씀을 보시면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단과 아비람의 이야기는 민수기 16장의 내용에서 나오게 됩니다. 다단과 아비람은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하여 반란을 일으켰던 고라를 쫓다가 자신의 가족과 모든 소유가 땅속에 묻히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됩니다. 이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도전을 한 것 같지만 실상은 하나님께 반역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반역하다라는 뜻은 싸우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반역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적이 되는 것입니다. 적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사단이 이끄는 세상의 길로 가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명령하시기 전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의 시작은 염병 후에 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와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염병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내용은 민수기 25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며 그들의 우상인 바알브올을 숭배하였습니다. 그들이 우상을 섬김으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염병으로 심판하시고 많은 사람이 죽게 되는 사건이 있습니다. 이 심판을 마지막으로 출애굽 세대에 대한 광야에서의 심판이 끝이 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자들의 끝은 죽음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역하고 하나님과 대항하는 자들의 삶은 영적으로 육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과 단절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의 끝은 비참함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적이 되어 싸우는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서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선한 것으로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지만 백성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불신하는 신앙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하게 하신 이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땅 분배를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셨다라는 것은 그 땅을 이미 주셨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는 승리만 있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 가운데 선한 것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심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불순종으로 인해 하나님의 신실함을 보지 못한다면 우리의 삶은 비참함밖에 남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에게 반역을 하여 적으로 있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믿음의 모습이 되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신앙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신앙의 모습입니까? 혹은 하나님에게 반역하며 싸우고 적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것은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순결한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반역하여 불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아가는 복된 믿음의 모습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의 귀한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 또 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또 순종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과 함께하며 승리하며 나아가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